마로니에는 박수정. 어느 날이었다. 자신도 모르는 사이 마로니에 그 길을 걷고 있었다. 걷고 있었다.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고 싶어서였을까? 연모하는 사람들을 보고 싶어서였을까? 사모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냥 걷고 있었다. 별을 헤이듯 숱한 그리움이 쌓이고 쌓인 이 거리를 한없이 걷고 있었다. 지금도 여전히 어여쁜 청춘 남녀들이 속삭이고 속삭이며 걷고 있다네. 아, 참 예쁘다. 정말 예쁘다. 시가 흐르는 밤 하늘의 별빛이 이보다 예쁠까? 정말 예쁘다. 꿈 많은 영혼 몸, 그 영혼 몸들이 찬란하게 찬란하게 빛이 빛나고 또 빛나네. 연리지 나무 기네스 사랑도 그랬었네. 그렇게 속삭였네. 지금은 하늘에서 바라보고 있지만 그렇게 많이 걸었네. 이 아름다운 거리에 지금도 마로니에는 모든 영혼들이 꿈으로 꿈으로 또 꿈으로 그리운 노래하고 있네. 여기던가 저기던가 여기던가 저기던가 임의 발자국 소리 들리는 것 같는데, 임의 발자국 소리 들리는 것 같는데, 그림자 없는, 그림자 없는 영혼의 소리였네. 추억에 어린 그 벤치에 조용히 앉아 내가 나를 바라보고 있네.
그리고 또 생각하네. 숱한 미로들이 시가 되어 노래했던 이곳 마로니에도 머지않아 영적으로 생각하는 늦가을이 보이네. 그 옛날 그때처럼 오헨리의 마지막 잎새가 내 마음을 훔쳐가고 말았네. 피리 불던 그 소년은, 피리 불던 그 소년은 갔어도 그리운 그 노래 또 부르고 싶네. 함께 부르고 싶네. 지금도 마로니에는, 지금도 마로니에는. 감사합니다.